오 분 책방 오늘은 전천당이죠? 무슨 내용이었고 뭐가 재밌었는지 얘기해보세요.
일단 우리의 전천당 이야기는 이제 과자 가게잖아요. 신비로운. 그래서 신비로운 과자를 파는 이야기는 똑같이 진행이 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마찰이 나오는데 이 아줌마가 있잖아요. 이 아줌마도 있고 이제 다른 이 아줌마 주인도 있고 그다음 이제 다른 가게를 운영하는 이제 똑같이 뭔가 좀 이상한 과자 가게이라는 타이틀로 일하는 이제 꼬마 애가 한 명 있어요.
주인?
그래서 그 친구하고 좀 대립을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내용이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파트가 총 네 개가 있는데 그 파트 네 개에서 그러니까 그 물건을 산 스토리들은 이어지지가 않죠.
음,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대립하는 관계에서는 다 이어지죠.
음. 그 가게 주인들끼리는 연결돼요?
네.
음. 근데 왜 대립하는 관계인데요? 뭐가 달라요? 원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스토리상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여기서는. 근데 제가 추측을 해봤을 때 뭔가 그 둘이 옛날에 정말 친했었다가 나중에 뭐 무슨 사건 때문에 이제 분쟁이 나가지고 이제 서로 떨어졌는데 이제 전청당 아줌마는 이제 좋은 길로 가가지고 행운을 가져다 주는 건데 반대로 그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전천당처럼 남에게 손해 이뤄 주기는 하는데 그만한 대가를 치르거나 뭔가 복수, 뭐 데스노트처럼 그러니까 희생하는 그러니까 남의 남의 이제 저주를 하는 그리고 남의 약간 그 피해를 입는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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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에게 피해를 주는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아니면 소원을 들어주는 사람한테 피해를 준다는 거예요?
그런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런 소원을 들어준다는.
아, 남, 남을 해를 끼치는 소원까지 지- 들어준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만약에 전천당에서 서로 원하는 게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그 아이하고 이 아주머니 중에 누가 더 강력해요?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행복하게 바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을 복수하기 바랄 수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상충되는 소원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한 가지만 해야죠, 무조건.
아, 한 가지만 해주는 거예요?
네. 얘가 전천당에 가면 그 애는 안 해주고 그 집에 가면 전천당은 안 해줘요.
음, 그럼 여기 나온 사례들은 뭐였어요?
일단은 행운의 쿠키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행운이 없는 남자애가 있는데 맨날 이제 자기 우산 안 챙겨왔는데 비가 오고 하필이면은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시험을 보고 그래서 행운의 쿠키를 먹고 행운이 찾아와요.
음, 음,
그러나 운이 너무 좋아져요.
그래서 좀 운이 좋아져요? 무슨 럭키박스? 뭐 이렇게 책 읽었잖아요, 우리.
맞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자기가 운이 없다고 생각하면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나요? 사람은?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운이 나쁘다는 징크스를 깨요?
처음에는 그랬는데 이제 운이 안 좋으면서 이제 뭔가 전천당에는 예로부터 그런 스토리가 있잖아요.
음.
이제 우리가 소원을 빌는 대신 그만큼 대가도 치른다. 그 얘기가 딱 맞는 게
어떤 대가를 치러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러니까 전천당은 다 다른 게 하나는 뭔가 조건에 안 맞게 먹거나 간식 같은 걸 아니면은 너무 과하게 섭취하거나 너무 조금 섭취하거나 아니면 그냥 그거 자체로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먹고 나서에 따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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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원래 일반적으로 과자 살 때 우리 돈 내잖아요.
예,
여기 돈은 역할을 한 대가는 뭐예요?
머리카락.
아하, 머리카락?
그러니까 이거 황금 머리카락.
아, 너무 사소하지 않나?
아, 그 도깨비 식당이고 <laughs> 그 동전 주는 거 있어요.
어. 아, 동전이 뭐 황금 동전인가요? 그냥 일반적인 돈이에요?
일반 동전이에요. 근데 십 원, 십 엔짜리 동전인데 이제 거기에 이제 완전 소중한 게 들었다고 얘기를 해요.
어, 음, 그래요? 근데 이 전청당에 나오는 주인공은 그냥 그 동전을 모아야 하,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남을 돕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삼 권까지는 그 스토리가 나오진 않는데 그 동전을 되게 자기한테 소중하다고 얘기해요.
음. 그 동전을 모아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쵸?
음. 그래서 대립관계에 있던 그 꼬마하고는 화해를 하나요?
할 못하죠.
어, 그 점점 더 악화되고 있나요? 흑화되고 있나요? 그 아이는?
네, 그래서 그 아이가 흑화하면서 전청당에도 피해가 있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이가 전천당하고 관련이 없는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천당에서 물건을 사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한테 원한을 품은 사람한테 소원을 들어줘요.
음,
그러니까 즉 전천당에서 소원을 이제 소원 덕으로 이제 과자를 사간 사람이 저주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 서로 고객이 겹, 겹치거나 고객이 관련돼 있는 사람이 겹칠 수도 있겠네요.
네.
그죠? 그래서 여기서 해볼 만한 질문이 있다면 뭐예요?
난 전천당이라는 건 왜 작가가 왜 썼을까?
음, 음. 그냥 현실에서 이룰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자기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세상에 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노력을 하는 거는 다 비, 비슷하고 하는 사람은 하잖아요. 이럴 때 노력이 되게 노력하고 운하고 같이 찾아와야 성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공했을 때도 되게 겸손해야 되는 마음이 있거든요. 내가 백 퍼센트 노력해서 내가 해냈어 이런 마음보단. 그러니까 누군가가 되게 간절히 원하는데 들어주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전천당을 쓰지 않았을까요? 아이들이 희망을 갖고 살려면 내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꿈이 있어야 뭔가 희망을 사, 희망을 갖겠죠. 한 번도 이루어보지 못한 꿈을 갖는, 가진 아이가 끝까지 꿈을 계속 지속적으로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니네가 원하는 게 있다면 그걸 어, 들어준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꿈을 꿔라. 이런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럼 작가는 왜 여기서 뭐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가게라는 거는 뭐 머리띠도 되고 뭐 넥타이도 되고 이런 건데 왜 굳이 과자를 뽑았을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장 접근성이 좋기도 하고요.
근데 전천당이라는 걸 좀 오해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이들도 많이 오지만 어른들도 많이 와요.
어, 그래요. 어, 아이들이 근데 과자라는 게 어른들이 일반적으로 과자를 먹진 않잖아요. 과자는 언제 먹냐면 아이가 되고 싶을 때 먹거든요. 어른이. 어, 애들은 이해를 못할 거예요. 어른이 왜 과자를 먹고 앉아 있는지. 근데 아이가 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뭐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거나 아니면 그때 그 바삭한 기분이 순간 되게 좋아질 때. 몸에 안 좋은 거 다 알죠. 그 트랜스 지방으로 튀긴 게 뭐가 좋, 좋다고 하지만 그냥 그 아삭한 기분에 잠깐 아이가 되고 싶을 때 어른들도 과자를 먹거든요. 아줌마들끼리 모여서도 스트레스 받거나 그냥 깔깔대고 아무 생각 없이 지내고 싶을 때. 그런 마음이겠죠. 아이가 돼서 근데 이 사람들이 비는 소원들이 되게 일반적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일반적이기도 하죠.
어, 그냥 합당한 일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근데 되게 큰 소원들도 있고 그런 거 몇 가지 있죠.
아니면 좀 가슴 아픈 사연? 음, 그러니까 다양한 사, 사연을 가진 사람한테 원래 일본 글이잖아요, 이것도. 일본은 되게 달콤한 디저트의 나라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냥 접근성이 가장 좋지 않을까요? 빵집이나 뭐 디저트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 스토리에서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전천당이라는 게 쉽게 찾을 수 없거든요.
음,
딱 지정된 사람들 몇 명이만 그 가게를 발견할 수 있고 다른 평범한 사람들에는 아예는 전천당이 보이지가 않아요.
음, 아,
그래서 그리고 전천당은 딱 한 번만 갈 수 있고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연속적으로 먹어야 되는 게 있거나 뭐 전천당 아줌마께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설명을 까먹었다 이러면 예외고 이러면 이제 그 아- 가게 아줌마가 찾아가서 얘기를 해주는.
어, 음, 음, 음. 근데 그 아이들 전천당을 발견할 수 있거나 소원 들어주기를 성공한 아이들이나 어른들의 특징이 따로 있나요? 좀 뭐 맑거나 아니면 좀 순수한 면이 있거나 어리석거나.
근데 이게 그렇게 이렇게 이게 약간 관찰자 시점이 아니고 그 사건의 주인공 시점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주인공이 전천당을 발견한 시점부터 나오는 거기 때문에 성격을 잘 모르기는 해요. 근데 왜 이게 이 사람이 기준이 돼서 나왔을까? 전천당을 올 수 있었을까?
음.
근데 나, 나오진 않지만 하나같이 보면 하나같이 보면 조금 그래도 좀 순수하고 뭔가 아이 같은 면이 있는 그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추론을 추론을 해볼 수 있죠. 어, 아이 같으면 그래 동심이라고 하죠.
그리고 되게 좀 신기했던 게 있는데 십삼 권은 아니었거든요. 십삼 권 내용은 아니었고 한 육 권에서 나왔던 건데 이제 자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그 강아지가 전천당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주인도 따라 들어왔죠. 주인도 과자를 살라 그랬는데 전천당 아줌마가 이런 말을 해요. 행운의 주인은 주인이 아니라고, 강아지라고. 그래서 강아지가 과자를 사거든요.
음,
그러니까 행운의 주, 손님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원래 사람들은 소원을 다 빌잖아요. 근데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지면 너무 세상이 복잡해져 버릴 수도 있거든요. 내가 모든 걸 다 가지고 싶어. 내가 세상을 지배하고 싶어. 이런 소원을 거의 들어주진 않죠. 그러니까 되게 뭔가를 열렬하게 원하는데 그 열렬하게 원하는 것이 나뿐만 아니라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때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아마 강아지도 그런 소원이 있지 않았을까요? 선생님 맨 처음에 전천당이라서 천당 가기 전에 뭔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천당이 어딘지 알죠? 천국.
응.
그런 의미로 봤거든요. 전천당이라는 게 아이들이 천당 가기 전에 동심을 갖는 것? 이런 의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전천당을 그냥 일본인데 저렇게 해석을 했을까? 그냥 그냥 그런 게 되게 궁금하긴 했죠. 그래서 소원을 이루고 나서 사람들이 더 행복해지나요?
근데 뭐 이게 스토리가 제각각이어서 더 보는 맛이 있긴 하거든요. 스토리가 다 똑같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걸로 인해서 그 소원으로 인해서 완전 재벌이 되거나 부자가 되는 걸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이제 전천당 아줌마가 잘못 알려줘서 다시 찾아와서 다시 꿈을 이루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결, 결말이 여러 가지긴 한데 대부분 이제 행운이 따르면 그만한 대가가 따르는 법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음. 그렇지. 당연하죠.
자기가 뭐 아파 이게 그러니까 그 과자 뒷면에 주의할 점이라는 게 적혀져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서 먹어야 돼요.
음. 왕이 되고 싶어서 왕관을 쓰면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되거든요. 근데 왕관의 무게가 보통 무거운 게 아니겠죠. 안 써봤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단 것만 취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과자를 좋아하는 거는 단 것만 취하고 맛있는 짠맛만 얻으려고 좋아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그런 건 없어요. 그 단 것 이면에 그 쓰디쓴 맛이 있는 것들이 인생인 것 같아요. 내가 뭔가를 선택을 했어. 어? 내가 친구랑 선택을 사람들이 안 하잖아요. 뭔가 예를 들면 선택을 안 하면 거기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선택 안 하는 거 있죠. 공부를 안 하기로 공부를 안 하기로 선택한 것도 그것도 선택이에요. 도망가기로 선택한 것도 선택이고요. 그래서 넓 크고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느라고 어, 정말 사랑하는 친구와 헤어지는 경우 있죠. 근데 그것도 헤어, 친구랑 헤어지기 싫다고 크고 넓은 집으로 이사 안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의 여러 면은 좋기만 하진 않아요. 좋은데 되게 외로운데 내가 원하는 걸 가질까? 아니면 어, 함께 즐거운데 내가 원하는 걸 갖지 못할까? 이거는 거의 함께 가진 않는 것 같아요. 관계하고 성취는.
함께, 그리고 근데 되도록 함께 가면 좋겠지만 그건 되게 행운이 있을 필요가 있죠.
네.
이거 좀 산만하지 않아요? 전천당 이거 소설이?
좀 원래는 좀 산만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다른 책들도 점점 산만한 책들이 많이 나오니까 오히려 이게
이게 사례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옴니버스 구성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런 것도 되게 알고 보면은 서로서로 연관되어 있고 이러면 재밌는데 이렇게 전천당은 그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이 그냥 봤을 때는 큰 줄기가 있고,
아니 근데 이게 옛날 초반에는 그랬거든요. 근데 약간 십 몇 권부터 시작을 해보서는 약간 좀 연결고리가 있긴 해요.
그러니까 큰 줄기가 있고 세부적으로 모르다가 나중에 연결되는 거 있잖아요. 그 무슨 가게? 조명 가게처럼 그런 게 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소설은 선생님 생각할 때 약간 느낌이 뭐냐면 아 여기서 이런 반응을 한다고? 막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좀 화끈한 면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일하고 십이 있으면 십으로 화를 확 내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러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엄청 심각한 일인데 그래서 저 사람들은 다 뭘까? 화끈하지 못하다. 아, 좋게 생각하면 되게 다정하고 평온하다. 나쁘게 생각하면 뭐지? 이런 생각했어요. 저걸 웃으면서 얘기한다고? 이렇게.
전천당에는 이제 여기에 약간 에스코트 같은 이 도, 아, 마,
마스코트? 응. 에스코트 누구 데려다 주려고요?
아, 마스코, 마스코트 같은 고양이가 있어요.
음, 이렇게 막 움직이는.
그러니까 길을 안내해주는 고양이가 있거든요.
음. 행운의 고양인가요?
네.
음.
그래서 여기 주인 아줌마가 키우는 고양이인데 그 고양이가 이제 행운의 손님을 데려오기도 하고 그런데 그 고양이의 의미는 뭘까요?
음. 음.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대부분 옛날에 스즈메에서도 막 다이진이 고양이인 것처럼 되게 고양이의 의미를 많이 두는 것 같은데 무슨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해요?
고양이 요물이죠. 마법. 마법인데 동심과 사람을 연결하는 거죠. 고양이는 되게 사람의 분위기, 기분을 되게 잘 알거든요. 그래서 그걸 연결해주는 사람이죠. 그리고 동물하고 있을 때 사람이 되게 진심이 나오기도 해요.
어,
뭐 되게 깐깐하고 막 이기적인 씨이오가 막 동물하고 놀 때는 막 깔깔대고 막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나 동물하고 있을 때 어른의 모습 있죠? 그게 진짜예요. 되게 힘없는 아이한테 대하는 거. 그래서 가끔 보면은 아 되게 좋은 사람이야. 막 되게 좋은 사람인데 알고 보니까 뭐 딸을 때려가지고 막 학대해서 티비 나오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어른한테는 좋고 아이한테는 좋지 않은 어른 있잖아요. 그거 거짓말인 것 같아요. 아이를 대하는 방식이 진짜 자기예요. 힘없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아이는 조금만 잘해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내 아이는. 그렇지 않나요?
음.
민서 아이 좋아해요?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또 산만하면 덜 좋아해요.
음, 그건 싫어요. 전천당을 읽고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
그러니까 전천당에서 교, 교훈을 검색을 해봤는데 이제 아까 계속 반복했을 때 말했듯이 행운이 따르면은 그만한 대가가 따른다 이거거든요.
음. 인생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함께 온다?
선생님은 그 말에 동의해요?
네, 통해요. 세상에 뭘 하더라도 되게 바쁘게 살면 함께 지낸 친구들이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걸 성취하면 어, 예전에 되게 좋아했던 사람들이 시시해져요. 그렇다고 해요. 나도 아직 설- 성취 안 해봤는데. 그럼 되게 쓸쓸해지는 순간이 오겠죠. 아, 내가 혼자 걷고 있구나. 그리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들하고 되게 함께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내 성공을 정말로 축하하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세상에. 그 쓸쓸함을 견뎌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난 아직 거기까지 못 올라갔지만. 그래서 인생에 좋기만 하거나 빛이, 빛만 나는 그런 곳은 없어요. 빛이 있으면 당연히 뒤에 어둠이 있고 그걸 다 견딜 수 있어야죠. 어른들은 다 견디고 살아요. 그거 못 견딘 사람은 좀 네, 걱정이죠. 상담사를 만나러 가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의외로 그런 사람이 꽤 돼요. 자기의 어둠을 견디지 못하는 것. 그리고 그냥 세상에 어딘가에 빛만 있을 거라고 상상하는 사람들이, 그런 어른들이 있는 거는 그냥 상상력이 부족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타인의 인생에 대해서 상상을 안 해보니까. 민서는요? 민서는 뭔가 행운이 찾아오면 그 이면에 어두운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있을 거라 생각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각형이라고 봤을 때 적어도 네 각, 각은 좋은 면이 있다 할지언정 한 각만큼은 뭔가 안 좋은 점이 있다 생각해요.
음. 음. 그죠. 로또를 맞았는데 로또를 맞다 보니까 막 새로운 사업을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가족과 함께 지내는 시간이 없어졌어. 그래서 그렇게 바쁘게 지내다가 뭐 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신다거나.
그러니까 모든 각형이 어울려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럼 그게 그 균형과 조화를 이루기가 제일 어렵죠. 그래서 한 가지에 치우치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은. 전천당을 한마디로 하자면?
전전당 행운도 있지만 불운도 있는 각.
음, 행운과 불운에 함께 있는 가게? 왜 이렇게 오래 전청당 막 삼십 권까지 나왔나요?
행운과 불운이 이십 몇 권은 끝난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렇게 롱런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스토리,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스토리상의 옴니버스 스타일이기도 하고.
옴니버스라서 막. 음, 그 뭔가 감명 깊은 면이 있었어요?
있죠.
어,
인간미 다운 면들이 있죠.
어, 인간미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그게 롱런하는, 그러니까 오랫동안 편찬되는 이유라고 생각해요? 음. 평점은요?
오 점 만점에 삼 점.
왜 삼 점이에요? 이거 어렸을 때 읽었죠? 삼 학년 때 읽지 않았어요?
네.
그때는 너무 글밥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
글밥이 너무 조금, 너무 커요.
음.
글씨가.
애들이 되게 좋아했었잖아요. 전천당 어떤 한 문장도 재미없는 문장이 없었다. 이런 말을 누가 했는데. 그래서 정말 그 정도로 어, 각각의 문장이 위트가 있어요? 난 못 느꼈거든요, 그렇게.
별 별로.
난 못 느꼈는데 애들이 왜 그렇게 재밌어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보니까 별로. 그러니까 그때 그 시절 때 재밌는 거예요.
그때 그 시절에 그 아이들 정말 재밌었을까요? 어, 그렇군요.
정말 재밌었으니까 자주 읽었겠죠.
아이들, 아이들, 어, 뭔가 한 줄도 재미없는 말이 없었다라는 말을 해가지고 정말 난 되게 재밌는 줄 알았거든요.